자, 칠십사 번 한번 보겠습니다. 칠십사 번. 자, 졸지 말고, 그죠? 가열차게 공부해야 됩니다. 멍 때리고 있으면 안 됩니다. 자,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자, 더해서, 그죠? 더해서 구십 도가 되면은, 이분의 파이가 되면은, 사인은 코사인, 코사인은 사인으로, 탄젠트는 탄젠트 분의 일, 맞습니까? 자, 요 패턴이 되다 보니까, 이런 거 영 도부터 이까지 됐어. 그럼 이거 봐봐. 요거, 요거랑 요거를 비교를 해야 됩니다. 코사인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가 구십 도 아이가. 맞습니까? 그러면 더해서 구십 도니까 이만 뭐가 같아집니까? 사인 세타가 어떻게 같아지겠죠? 그럼 이게 뭐가 같아지는 겁니까? 얘는 사인 제곱. 이건 사인 제곱이 뭐 된다? 영 도 이렇게 되겠죠? 같은 의미니까. 그래서 요거는 뭐 된다고요? 사인 제곱 세타가 돼서 일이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요거랑 요거니까 코사인 제곱이 뭐가 되는 거야? 구십 도. 이렇게. 그럼 십 도하고 뭐가 됐다는 얘기입니까? 팔십 도. 이런 식으로. 여기는 사십 도하고 뭐가 된다고요? 사십 도하고 여기도 사십 도. 아이고 오십 도. 이렇게 됩니다. 사십 도하고 오십 도. 이래 같겠죠. 그래서 사인 제곱에 이만은 뭐가 된 거라고요? 요거는 영 도. 됐습니까? 어, 영 도. 이거는 십 도. 이런 식으로. 이거는 뭐라고 해요? 사십 도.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갔다. 열 개니까 가면 답은 어떻게 된다? 다섯 쌍 나오니까 오가 되겠죠. 그죠? 이해됐습니까? 어, 다섯 쌍 튀어나온다. 이렇게. 자, 밑에 거 한번 볼게요. 탄젠트는 더해서 구십 도가 되면 역수가 된댔잖아. 그러다 보니 이만은, 이만은 코사인으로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사인으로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 그런데 탄젠트는 무조건 뭐라고요? 코사인이나 사인처럼 더하기가 아니고 전부 다 뭐로 나와야 된다? 역수관계다 보니까 곱하기로 나와. 이 도잖아요. 이거. 됐습니까? 그럼 이 도랑 뭐라 더해서 뭐가 된다고요? 구십, 구십 도 돼야 되잖아. 맞습니까? 이거, 이거 이거랑 이거 되나? 그래서 구십 도. 맞죠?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도 다 없어지겠죠? 요거랑 요거 없어지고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죠? 역수가 돼버릴 거니까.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하고 팔십팔이다. 그럼 몇 개입니까, 이거? 개수가. 개수를 해야 될까요?
사십사.
사십사가 됩니까? 이마 개수는 팔십팔 빼기 이에다가 플러스 일 해줘야지. 이거는 아, 네, sorry, sorry. Sorry, sorry, sorry. 이로 나눠줘야 되죠. 요건 사십사 되죠? 됐습니까? 사십사가 된다. 사십사. 실제로는. 요거는 일이 되는 거고. 다 이로 나눠줘야 됩니다. 개수로 보려면. 맞습니까? 여기에서 요거 그죠? 어떻게 된다? 사십사에서 일 빼고 일 되면 사십사 개 나오겠네. 그러면 쌍을 이룰 거니까 이 결과 답은 뭐가 된다는 얘기입니까? 두 개씩 만나면 일 되니까. 일 되겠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어. 기억해야 됩니다. 탄젠트 이 도라고 하는 놈은 뭐 된다고요? 탄젠트 팔십팔 도분의 일 될 거예요. 맞습니까? 그럼 요거랑 요거랑 곱해주면 역수관계니까 일 될 거라고요. 이게 총 몇 쌍 나온다고요? 총 몇 쌍 나온다고요? 스물두 쌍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총 사십사 개니까. 이해됐습니까? 어. 그래서 요만은 일이 되더라. 됐죠? 일이 됩니다. 자, 그 다음 하나 밑으로 더 내려가 볼게요. 이제 또 사인으로 나오죠. 사인으로. 이건 방금 했던 내용 아닙니까? 사인으로 했으니까. 자, 여기는 뭐가 돼야 된다고요? 여기에. 이게 사라져 있습니다. 팔십오 도. 이래야지 구십 도 이거. 팔십오 도니까. 맞습니까? 어. 이렇게 해야지 일 될까, 이거. 팔십오 도. 그 다음에 십이랑 팔십이죠, 그죠? 어, 십이랑 팔십. 요래 쭉 하면 이게 몇 쌍 나와? 몇 쌍 나오겠습니까?
아홉 살.
아홉 쌍 나옵니까? 그럼 이건 구 되겠네. 자, 사인 구십 도가 얼마입니까? 일이죠. 음, 답은 뭐 된다? 십. 응? 아홉 쌍 아닌데?
음.
아홉 쌍 아닌데? 오 단인데? 오 단이잖아. 오, 일은 오, 오, 이, 십, 오, 삼, 십오. 맞습니까? 오, 구, 사십오네? 오, 구, 사십오. 맞습니까? 그러면 아홉 개인데? 사십오 도. 맞잖아. 어, 오케이. 그럼 여덟 쌍이죠. 맞잖아. 여덟 쌍 맞잖아요. 그죠? 여덟 쌍 되고, 자, 플러스 사십오 도가 남지요. 사십오 도는 짝이 없으니까. 그럼 사인 사십오 도가 이분의 루트, 어, 이분 루트이니까 이분의 일이죠. 제곱하니까. 여기다 일을 더해주니까 얘는 구 플러스 이분의 일 되겠네. 이건 이분의 십구가 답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이분의 십구.